성덕 일 학년 레슨 사 본문 독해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면은요. A long time ago 무슨 뜻인가요? 자, 오랜 시간, ago는 전에죠. 그래서 오랜 시간 전에, 다시 말해서 옛날에 라는 의미고요. 네. 누가? The king, 왕이요. 왕이죠. 왕인데 어디의 왕인가요? 자, of는 뭐뭐의죠. 자, 인도의 왕이죠. 그래서 인도의 왕이 had a dream, had a dream 무슨 얘기예요? 꿈을 꾸었다라는 거죠. have, had는 have의 과거형. 꿈을 꿨습니다. In his dream, 그의 꿈에서 a god, 누가요? 신이죠. 신이요. Appeared, appear의 과거형입니다. 의 과거형. Said, say의 과거죠. 자, 얘는 규칙이에요. ed 붙었죠? 얘는 불규칙이에요. Said. 자, appear, 나타났습니다. 라는 거죠. 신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And는 동사, 동사를 묶고 있어요. 과거형, 과거형 동사를 묶고 있습니다. 자, 당신의 딸이요. will 뭐뭐 할 것입니다. will 뭐 할 것이다. marry, 결혼할 것입니다. 라는 거죠. 자, will은요, 예측입니다. 그죠? 그래서 결혼할 것입니다. The king of 가야. 자, 누구랑 결혼한대요? 가야의, 뭐뭐의, 가야의 왕하고 결혼할 것입니다. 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daughter는요, 삼 인칭 단수지만, 수지만 will 형태 변하지 않고 그대로 왔습니다. will은 조동사고요. 조동사 플러스 marry 동사 원형 왔어요. 그래서 가야의 왕하고 결혼할 건데, 자, 이 콤마를 찍어두고요. 동격, 동격이랑 같다라는 거예요. 뭐랑? Kingdom, 왕국인데 in the far east, 어디에 왕국인가요? 자, 극동, 극동, far, 그죠? 그리고 east는 동이죠. 그죠? 그래서 극동에 있는 왕국인 가야. 그래서 이 가야는 어떤 곳이라는 거예요? 이 가야가 여기를 다시 설명해 주겠어요. 극동에 있는 왕국이 가야라는 거죠. 극동에 있는 왕국인 가야의 왕과 결혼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send 뭐부터 나왔어요? 동사 원형, 그죠? 동사부터 나왔어요. 왜요? 무슨 문? 명령문이죠.
자, 주어가 you가 생략됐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동사 원형부터 send her 그녀를 보내세요. to 가야로 보내세요 라는 거죠. 그래서 왕이요. 그 왕이 believed, believe 무의 과거. 규칙이죠. 이 d만 붙었어요. e로 끝나니까. 자, 믿었습니다. 뭘 믿었나요? 신의 말을 믿었습니다. 라는 거죠. 그리고 said 뭐 했어요? 말했어요. To his daughter. 그의 딸에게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say의 과거형이고요. 그래서 어, 요 and가 뭐랑 뭐를 believe랑 said를 묶고요. 요 said의 주어는 뭔가요? king이에요. 그죠? 왕이 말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딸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자, 어, 간, 직접 앞에서 콤마 해주고 나서 다음 표 보이죠? 자, go 명령문이에요. 그리고 marry. 자, and가 묶고 있는 거 동사 원형 go랑 marry 같이 묶고 있어요. 자, and는요, 이와 같이 같은 형태의 것을 묻는 등위 접속사예요. and로 묶고 있는 거는 형태가 같아야 합니다. 지금 동사 동사에 묶고 있어요. 명령문이고요. 가서 marry 결혼해라. The man 그 남자와 결혼해라. 근데 of 무엇의 너의 destiny, destiny 뭐예요? 운명이죠. 너의 운명의 그 남자와 결혼해라 라는 거죠. The princess 공주가 got on, 어, got on 무슨 뜻이에요? Get on의 과거예요. 그죠? Get on 어디에? 타다. 어디에 탔어요? 보트에 탔어요. With 함께, 누구와 함께? Her servant. 그녀의 신하들과 함께 탔죠. 그리고 set off. 뭐 했어요? 이 set은요. set 현재 형태와 과거형 똑같아요. set의 과거형이에요. set, set, set 이렇게 외웠었죠. 그래서 set off 무슨 뜻? 출발하다. 자, for 향해. 그래서 어디를 향해? 가야를 향해 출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set off 잠깐만요. 다시 쓸게요. 어디로 출발하다.
However, 그러나 the waves, 파도들이 어땠어요? Were high, 높았어요. 자, 비동사 과거형이에요. 자, are의 과거형. 높았어요. 그리고 heavy, 어땠어요? Heavy rain 하면은요, 폭우예요. 그래서 폭우가 어떻게 했어요? Poured down 어떻게 했어요? 쏟아졌어요. Pour 하면 부어지는 거죠. 아래로, 그죠? 그래서 폭우가 그래서 pour down의 과거인데요. Pour down 하면은 퍼붓다 라는 거고요. 요 pour는요, ed형 규칙이네요. ed 붙여줬네요. 그래서 두 개의 문장이 합쳐진 형태죠. The waves high와 heavy rain poured down 두 개의 문장이 합쳐진 경우입니다. 자, the boat, boat가요. Came back 어떻게 했어요? 돌아왔어요. 그래서 come back 하면 돌아오다고요. Come back의 과거죠. 그래서 the king, 왕이요. Placed, 이때 place는요. Place는 place의 과거인데요. Place는 놓다의 의미로 쓰였어요. 놓다, 두다. 그래서 put하고 같은 대체될 수 있어요. 자, 어, 왕이 놓았죠. 무엇을 놨나요? A set of magical stones. 신비한 돌들을 놓았어요. 어디에? 배에 놓았다는 거죠. 배는 면으로 돼 있으니까 on이란 전치사 쓰고 있어요. 그죠? 자, 돌들의 a set of 한 세트로 놓았다는 거예요. Magical, 신비한 혹은 마술의라는 의미고요. The ocean, 어, 바다가 어떻게 됐어요? Calm down, 잠잠해졌다라는 거죠. Calm의 과거형 ed 붙었어요. Calm down, right, right away, 바로, 곧바로. Far away in Gaia. Far away 하면은 멀리 떨어진 혹은 가야에서, 멀리 가야에서, 멀리 떨어진 가야에서 사람들이 were worried, 걱정했죠. 관하여. 그래서 저 worry라는 걱정하다는요, about 잘 쓰이고요. 그래서 be worried about 무엇에 대해 걱정하다.
자, 그들의 왕에 대하여 왕을 걱정했어요. The king, 왕이요, was at the age of marriage. 자, 왕은 음, 나이였어요. 그죠? 어떤 나이였냐면, 자, marriage, 결혼의 나이였어요. 그래서 at the age, 무엇의 나이에, 그죠? 결혼. 그래서 at the age of는 무엇의 나이에 라는 거고요. 결혼의 나이라는 거죠. 나이였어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his servant, 그의 신하들이 said, 말했죠. 뭐라고? We will find. 자, will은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조동사니까 플러스 동사 원형 나왔어요. 그죠? 자, 찾아, 찾을 것입니다. 와이프를, 죠. 저희가 찾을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당신의 와이프를, 배피를 찾아, 찾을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for you 하면은 위해, 당신을 위해 찾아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자, 이게 여기서는 said라는 과거형 썼지만 이렇게 콤마하고, 자, 쌍따옴표, 따옴표 그대로 큰 따옴표를 이렇게 쓰고 있을 경우는요. 직접 화법이라서 이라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처럼 현재 시제를 써줘요. 제나 혹은 그래서 같은 과거형을 써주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기서 뭐라고 하면 do not worry, 뭐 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명령문이에요. 자, 어, do가 당연히 조동사니까 worry 원형 써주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명령문은 그렇지 않아도 원형 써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왕이 말했어요. 자, 동일해요. 직접 화법. 여기는 과거라도 여기는 현재형을 써주고 있습니다. My future, 나의 future wife가요. 뭐뭐 할 것입니다. 뭐 할 것입니다. Arrive, 도착할 것입니다. Soon, 곧. 자, go to the shore, 어디에 가세요? 해안으로 가세요. 그리고 wait for her, 그녀를 기다리세요 라는 거죠. 자, 봐봐요. and가 뭐랑 뭐를 묶고 있어요? go랑 wait. 그래서 동사 동사를 묶고 있고요. 동사구를. 그래서 이거는 명령문이에요. 자,